좋다.
첫 번째
가야 돼. 괜찮아, 괜찮아.
젊은 사람 같아. 저 사람 몰라.
혼합복식 D급 장년부 시상 있습니다. 일 위 최미경, 박성호, 이 위 민봉순, 서영석, 삼 위 인승용, 김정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나이스! 좋다! 아, 나이스, 나이스.
이백이십팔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이영준, 윤용덕, 서영성, 이광수 일 번 코트 출전하세요. 이백이십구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문창경, 신훈, 황호현, 이기선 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
나이스! 좋다!
이백삼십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양희준, 이병수, 김성현, 이태용 오 번 코트 출전하세요. 이백삼십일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정권기, 이주석, 신춘수, 진성정 육 번 코트 출전하세요. 이백삼십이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박태덕, 임용빈, 신동서, 신동서, 한종희 칠 번 코트 출전하세요.
이백삼십삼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박영민, 최상순, 이기혁, 우성환 팔 번 코트 출전하세요.
물 한 잔, 물 한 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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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이백삼십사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임철수, 홍성현, 강지선, 강문석 십일 번 코트 출전하세요.
화이팅!
이백삼십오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이동우, 안희석, 박상원, 고경학 십 번 코트 출전하세요.
나이스!
이백삼십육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오형우, 권대경, 이동환, 김태균 구 번 코트 출전하세요. 이백삼십칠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최범진, 박정우, 박상걸, 문재균 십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이백삼십팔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안재원, 윤용찬, 권영혜, 신근호 십사 번 코트 출전하세요.
나이스! 삼 점.
경기장 내 대기선수 아니신 분들 밖으로 나와주세요. 현재 대기선수 아니신 분들은 밖으로 나와주세요.
이백삼십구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이준영, 윤정일, 조한덕, 김오종 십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 이백사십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청년부 김봉준, 손찬수, 김태준, 박준범 사 번 코트 출전하세요.
나이스! 침착하게!
경기장 내 대기선수 아니신 분들 밖으로 나와주세요. 경기장 내 대기선수 아니신 분들 밖으로 나와주세요.
이백사십일 번 경기 남자 복식 이조 청년부 황선동, 신한주, 김한성, 손윤우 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 이백사십 번 경기 남자 복식 이조 청년부 김봉준, 손찬수, 김태준, 박준범 사 번 코트 출전하세요. 이백사십이 번 경기 남자 복식 C조 장년부 박동호, 강희선, 손종욱, 김막래 일 번 코트 출전하세요.
경기장 내에 대기 선수 아니신 분들 그, 앉아 계시지 마시고 밖으로 나오세요. 동영상 촬영에 지장이 있습니다. 경, 대기 선수 아니신 분들은 지금 밖으로 이동해 주세요. 와우편 대회는 대기 선수 아니시면 안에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
어, 오늘 있잖아. 오늘 회식이야. 준엽이 준엽이야. 아니, 소고기 예약해놓을게.
야, 옆전에 들어가야.
아니, 고기 예약해놓을게.